실전이라 생각하고 임하도록.
어? 레시피 까먹었다. 불가사리 반.
책임져.
내 로망을 보여주겠으다.
더 빠르게 할 수 있을 거야. 좋아, 계속하자.
비장의 시그니처 메뉴 드셔보시죠.
지휘관, 방해 요소는 제거되었습니다. 이제 데이트를 이어가도 되겠습니까?
주인님은 메이드를 좋아하나 봐. 상어 팬케이크?
리로드, 커버 부탁해.
재장전하겠습니다. 적기 격추 확인.
러브러브 메이드 파워.
내 로망을 보여주겠으다.
타겟 클리어.
한 모금만 마실까?
좋아, 계속하자. 더 빠르게 할 수 있을 거야.
너무 빤히 보신 것 아닙니까? 금방 끝내겠습니다.
비장의 시그니처 메뉴 드셔보시죠.
모조리 없애버리는 거요. 로망을 위해! 로망 파워 충전이요.
좋아, 계속하자.
이게 꽤 멋졌어.
리로드, 커버 부탁해. 전 포문 개방, 일제 사격!
내 로망을 보여주겠으다.
리로드, 커버 부탁해.
메이드 포유. 비장의 시그니처 메뉴 드셔보시죠.
전 포문 개방, 일제 사격! 좋아, 계속하자. 더 빠르게 할 수 있을 거야. 적중!
러브러브 메이드 파워.
내 로망을 보여주겠으다.
리로드, 커버 부탁해. 더 빠르게 할 수 있을 거야. 좋아, 계속하자.
당신이 무사해서 다행이에요. 임무 완료. 제압을 시작한다.
상어 팬케이크? 번개 팬
책임져.
내 로망을 보여주겠으다.
제거 완료. 타겟 클리어.
메이드 포유. 비장의 시그니처 드셔보시죠.
당신이 무사해서 다행이에요. 임무 완료.
실전이라 생각하고 임하도록.
아무도 우리를 막을 수는 없수다.
전방.
내 로망을 보여주겠수다.
너무 빤히 보시는 것 아닙니까?
더 빠르게 할 수 있을 거야.
금방 끝내겠습니다.
미로들, 커버 부탁해. 미로들, 커버 부탁해.
비장의 시그니처 메뉴 드셔보시죠.
이걸로 우린 좀 더 꿈에 다가갈 수 있어.
지휘관은 제가 지키겠습니다.
전 포문 개방, 일제 사격!
내 로망을 보여주겠수다.
더 빠르게 할 수 있을 거야.
비장의 시그니처 메뉴 드셔보시죠.
모조리 없애버리는 거요. 로망을 위해.
커버.
당신이 무사해서 다행이에요. 임무 완료.
디저트 맛있었지.
더 빠르게 할 수 있을 거야.
러브러브 메이드 파워.
내 로망을 보여주겠수다.
좋아. 계속. 미로들, 커버 부탁해.
잠시 없어. 비장의 시그니처 메뉴 드셔보시죠.
전방. 사격 개시! 지휘관, 방해 요소는 제거되었습니다. 이제 데이트를 이어가도 되겠습니까?
실전이라 생각하고 임하도록.
전투 진입 완료.
당신 잠시 없었어.
미로들, 전 포문 개방, 일제 사격!
내 로망을 보여주겠수다.
좋아. 계속하자.
오세요.
메이드 포유.
더 빠르게 할 수 있을 거야.
비장의 시그니처 메뉴 드셔보시죠.
전 포문 개방 일제 사격! 이걸로 우린 좀 더 꿈에 다가갈 수 있어.
택티컬한 움직임을 기대하지.
주세요. 메이드 포유. 모두에게 메이드 파워.
내 로망을 보여주겠수다.
좋아, 계속하자. 리로드, 커버 부탁해.
이게 메이드 파워?
지휘관은 제가 지키겠습니다.
좋아, 계속하자. 더 빠르게 할 수 있을 거야. 전 포문 개방 일제 사격!
내 로망을 보여주겠수다.
타겟 클리어.
리로드, 커버 부탁해.
비장의 시그니처 메뉴 드셔보시죠.
전방 사격 개시!
이걸로 우린 좀 더 꿈에 다가갈 수 있어.
실전이라 생각하고 임하도록.
전과를 올리지 않으면 더 빠르게 할 수 있을 거야.
모조리 없애버리는 내 로망을 보여주겠수다.
리로드, 커버 부탁해. 좋아, 계속하자. 좋아.
비장의 시그니처 메뉴 드셔보시죠.
전 포문 개방 일제 사격!
지휘관, 방해 요소는 제거되었습니다. 이제 데이트를 이어가도 되겠습니까?
제압을 시작한다.
산호 탱크.
더
모조리 없애버리는 내 로망을 보여주겠으다!
재장전하겠습니다. 금방 끝내겠습니다.
좋아. 계속하자.
비장의 시그니처 메뉴 드셔보시죠.
이걸로 우린 좀 더 꿈에 다가갈 수 있어.
디저트 맛있었지. 산호
전 고문 개방 일제 사격!
내 로망을 보여주겠으다!
메이드 포유. 비장의 시그니처 메뉴 드셔보시죠.
전 고문 개방 일제 사격!
여유 있게 가겠으다.
리로드 커버 부탁해.
너무 빤히 보시는 것 아닙니까?
더 빠르게 할 수 있을 거야.
모조리 없애버리는 내 로망을 보여주겠으다! 한 모금만 마실까?
이게 메이드 파워?
실전이라 생각하고 임하도록.
제압을 시작한다.
좋아. 계속하자.
러브러브 메이드 파워.
내 로망을 보여주겠으다! 여유 있게 가겠으다. 한 모금만 마실까?
더 빠르게 할 수 있을 거야.
비장의 시그니처 메뉴 드셔보시죠.
전방 사격 개시!
리로드 커버 부탁해.
내 로망을 보여주겠으다! 로망! 모조리 없애버리는 거요! 로망을 위해! <laughs> 승리 기념으로 럼주 파티요!
택티컬한 움직임을 기대하지.
제압을 시작한다. 타겟 체킹.
으흐.
좋아. 점프는 개방.
내 로망을 보여주겠으다!
일제 사격!
산호 팬케이크? 번개 파르페.
더 빠르게 할 수 있을 거야.
내가 산 간식 꽤 멋졌어. 내가 산 간식 비장의
응.
전방.
시그니처 메뉴 드셔보시죠.
사격 개시!
<laughs> 승리 기념으로 럼주 파티요!
물러나 있어.
산호 팬케이크? 번개 파르페.
더 빠르게 할 수 있어.
러브러브 메이드 파워.
내 로망을 보여주겠으다!
제거 완료.
리로드 커버 패스. 좋아.
으흐. 비장의 시그니처 메뉴 드셔보시죠.
모조리 없애버리는 거요! 로망을 위해!
지휘관, 방해 요소는 제거되었습니다. 이제 데이트를 이어가죠.
택티컬한 움직임을 기대하지.
우리의 존재를 증명할 때가 왔어.
전방.
내 로망을 보여주겠으다!
사격 개시! 좋아. 계속하자. 더 빠르게 할 수 있을 거야.
재장전하겠습니다.
비장의 시그니처 메뉴 드셔보시죠.
금방 끝내겠습니다.
당신이 무사해서 다행이에요. 임무 완료.
우리의 존재를 증명할 때가 왔어. 더 빠르게 할 수 있을 거야.
러브러브 메이드 파워.
내 로망을 보여주겠으다!
리로드 커버.
비장의 시그니처 메뉴 드셔보시죠.
제거 완료. 적기격추 확인.
계속하자.
러브러브 메이드 파워.
내 로망을 보여주겠구나.
리로드 커버 부탁.
이게 메이드 파워?
택티컬한 움직임을 기대하지.
한 모금만 마실까?
리로드 커버 부탁해.
이쪽입니다, 지휘관.
마, 맛있어져라!
전 고문 개방 일제 사격.
몽글몽글
더 빠르게 할 수 있을 거야.
어,
리로드 커버 부탁해.
산호 팬케이크?
더 빠르.
이쪽입니다, 지휘관.
비장의 시그니처 메뉴.
전속 전진. 이지 모두 발사.
우리 없애버리는 거야! 로망을 위해!
이쪽입니다, 지휘관.
마, 맛있어져라!
러브러브 메이드 파워.
몽글몽글
이쪽입니다, 지휘관.
비장의 시그니처 메뉴.
전속 전진. 이지 테르피카 발견.
적 기격 수 확인.
장전하고 있어요. 이게 뭐 하는 건지.
이쪽입니다, 지휘관.
마, 맛있어져라!
러브러브 메이드 파워.
몽글몽글
리로드 커버 부탁해. 좋아, 계속하자.
이쪽입니다, 지휘관.
비장의 시그니처 메뉴.
전속 전진. 이지 모두 발사.
우리 없애버리는 거야! 로망을 위해!
더 빠르게 이쪽입니다, 지휘관. 막
내 로망을 보여주겠으다!
리로드, 커버, 오케이. 좋아, 계속하자. 리로드, 커버, 오케이.
상어 팬케이크? 뭐?
이쪽입니다, 지휘관.
비장의 시그니처 메뉴.
전속 전진, 이지 캐논, 발사격 개시.
로망 파워
더 빠르게 할 수 있어.
이쪽입니다, 지휘관.
내 로망을 보여주겠으다!
뭐, 메이드도 이 정도는 한다고요. 저, 저를 지명하신 건가요?